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그림즈비에 사는 로건 해리슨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만 18세 성인이 되자마자 일을 시작한 저는 20대 초반 어린 나이에 저보다 2살 연상인 와이프와 결혼해서 일찍 가정을 가졌습니다. 이혼 가정에 여성 편력이 심한 아버지 밑에서 자란 저는 꽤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냈기에 성인이 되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었거든요. 제 나이 25살, 와이프가 27살일 때 새 생명이 저희를 찾아왔고 저는 30대 중반에 벌써 9살짜리 딸을 둔 애 아빠가 되어 있었죠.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일상이었지만 어느 가정이나 그렇듯 사소한 문제들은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딸이 자꾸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강아지를 아주 싫어했습니다. 어릴 적 친구 집에 갔을 때 악몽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친구 집에는 말썽꾸러기 강아지가 한 마리 있었는데 저희가 잠시 농구를 하러 갔다 온 사이 집안을 난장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가방에 있던 제 아이팟은 이어폰이 처참히 물어뜯겨 있었고 그 와중에 오줌까지 싸 물이 들어가는 바람에 기계는 고장이 났죠. 그 아이팟은 제가 햄버거집 아르바이트로 열심히 해서 산 소중한 보물이었기에 속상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강아지라면 딱 질색이었기 때문에 절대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말에 제가 응원하던 축구팀이 우승하던 어느 날 기쁨과 환희 그리고 경기를 보면서 홀짝인 술 때문에 취해 있던 저는 딸에게 학교 시험에서 올 A를 받아오면 강아지를 입양하겠다는 약속을 해버리고 말았죠. 술에 깬 저는 내가 왜 그랬지 하는 후회를 했지만 우리 딸은 그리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큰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놀랍게도 강아지를 갖고 싶다는 일념 하나로 죽어라 공부한 딸은 다음 학기에 올 A를 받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난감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올 A까지 받으며 열심히 공부했는데 아빠로서 약속을 어기기도 어려웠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강아지를 입양하기로 마음먹었고 대신 최대한 집을 어지르지 않을 수 있는 강아지를 찾았습니다. 반려동물 쇼핑몰을 운영하는 친구에게 상담을 해보니 그럼 진돗개를 키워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하더군요. 진돗개는 결벽증이 대단한 동물이라 자신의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려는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자기 주변에도 진돗개 믹스를 키우는 지인의 집은 다른 강아지들과 다르게 망가진 물건이 거의 없는 편이라고 했습니다. 친구의 말을 듣고 솔깃해진 저는 진돗개를 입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친구는 런던 외곽 지역에 사는 한국인 가족과 연결해줬고 그 집 진돗개가 낳은 3개월 된 진돗개 새끼를 데려왔습니다. 딸은 진돗개에게 데이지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죠. 그러나 진돗개는 집안을 어지럽히지 않는다는 친구의 말과 달리 데이지는 처음에 아주 사고뭉치였습니다. 강아지들은 보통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에 이갈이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조그만 강아지가 뭘 그렇게 잘 물어뜯는지.
데이지가 와이프 가방을 잘근잘근 씹어놓는 모습을 보고 열받아 소리치자 저희 딸 엠마는 오히려 저에게 강아지 괴롭히지 말라고 뭐라 하더군요. 제 와이프도 아직 애기 강아지인데 뭘 그리 민감하게 반응하냐 면서 딸의 편을 들었죠. 한마디로 저만 데이지를 괴롭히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참 억울했어요. 이렇듯 데이지를 별로 안 좋아하는 저였지만 이상하게도 데이지는 저를 참 잘 따르고 애교도 많이 부렸습니다. 귀찮다는 식으로 치워버려도 또다시 저에게 아장아장 걸어왔죠. 먼저 와서 애교를 부리니 저도 서서히 마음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1년 정도 시간이 지났을까요? 정말 신기하게도 성견이 되자 데이지는 귀신같이 얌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서야 안 사실이지만 유순하고 착한 강아지들도 어릴 때는 사고를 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해요. 특히 머리가 좋은 강아지일수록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건드려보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갈이 시기가 끝나고 몸집도 쑥쑥 자라 어른 강아지가 된 데이지는 꽤 의젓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데이지는 머리도 좋았습니다. 정말 놀랐던 일 중 하나가 제가 출근하려고 하는데 데이지가 짖는 소리가 들려서 뒤를 돌아보니 깜빡 잊고 놓고 온 지갑을 물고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항상 출근 전에 테이블에 놓아둔 지갑을 가지고 가는데 매일 같이 지켜보던 데이지가 그걸 기억하고 지갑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때 진돗개가 정말 머리가 좋은 강아지인 게 맞구나 라고 생각이 들며 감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듯 처음에는 데이지를 피했던 저는 1년쯤 지나자 누구보다도 데이지를 사랑하게 됐죠. 어느 날 이런 저를 보고 딸이 메신저로 개를 싫어하는 아빠 근황이라는 유튜브 영상 링크를 보내주더군요. 그러면서 꼭 저 같다는 겁니다. 영상에 나온 사람은 미국 아버지였는데 처음에 강아지를 싫어하던 아버지는 나중엔 강아지를 누구보다 예뻐하고 있었습니다. 소름 돋을 정도로 저랑 똑같아서 박장대소하게 되더군요. 이렇게 세 식구와 강아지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던 와중 저에게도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30대가 되어 독립하여 본격적으로 제 사업을 시작한 저는 집에서 5분 거리에 제 회사를 세웠는데요. 큰 창고를 개조하여 제가 납품하고 판매하는 냉동 생선들과 통조림을 관리했습니다. 직원은 한 명뿐이고 사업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저희 가족이 먹고 살 돈은 충분히 벌 수 있었죠. 그날은 제 밑에 있던 직원 한 명이 휴가 간 날이라 저 혼자 일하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거센 게 날씨가 심상치 않아 빨리 일을 끝내야겠다 싶더군요. 회사와 가깝다 보니 가끔 강아지 데이지를 데려가곤 했는데 그때도 데이지가 저와 함께 있었죠. 저는 냉동 창고에 들어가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본디 안에서 열리게 되어 있던 문이었지만 문고리가 고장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문을 꽉 닫지 않고 약간만 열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대로 닫지 않는 문은 냉동 창고 문만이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회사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았던 거죠.
회사에는 거센 바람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냉동창고 문은 닫히고 말았죠. 탁 하고 닫히는 소리를 들은 저는 깜짝 놀라 당장 문을 열려고 시도했지만 당연히 고장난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공포감에 질린 저는 살려달라고 외치며 문을 쾅쾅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이어 회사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망했습니다. 직원은 휴가였고 딸 엠마는 학교를 갔으며 와이프는 출근한 지 오래. 저는 절망적인 상황에 머리가 마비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개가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맞아. 데이지가 있었지. 저는 다시 문을 쾅쾅 두드리며 데이지를 불렀습니다. 가까이 다가오는지 짖는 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데이지를 불러 창고 문 앞까지 오게 했지만 막막한 기분이 들더군요. 개가 문을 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뭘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데이지도 안타까운지 냉동 창고 문을 벅벅 긁거나 흔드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몇 분 정도 개가 낑낑대는 소리와 함께 문을 흔들고 긁는 소리가 들리다가 어느 순간 뚝 하고 멈췄습니다. 불안해진 저는 데이지의 이름을 다시 외쳤지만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순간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더군요. 그 뒤로 마지막 발악을 하며 손이 부서지라 두드리며 데이지를 불렀지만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저는 점점 추위로 인해 제 몸이 뻣뻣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손과 발은 금방이라도 동상에 걸릴 것 같았죠. 나중에는 숨도 쉬기 힘들다고 느껴졌습니다. 시야가 흐려지면서 금방이라도 기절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쯤 갑자기 다시 데이지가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목소리 같은 것도 얼핏 들렸습니다. 정신을 확 차린 저는 다시 문 쪽으로 달려가 쾅쾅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문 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지더니 저희 옆집에 사는 청년 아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저씨? 아저씨세요? 온몸이 뻣뻣해져 입 근육조차 움직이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저는 젖먹던 힘까지 내며 맞아, 나 로건이야, 문 좀 열어줘 라고 외쳤습니다. 아담은 급하게 문을 열었고 저는 마침내 바깥으로 나올 수 있었어요. 그는 저체온증으로 덜덜 떠는 저를 보고 깜짝 놀라면서 자신의 자켓을 벗어 제 몸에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데이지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담의 부축을 받으며 사무실 의자에 앉았습니다. 아담은 저에게 따뜻한 코코아를 타와 건넸죠. 어느 정도 몸이 녹으면서 살 것 같아지자 아담은 자기가 찾아오게 된 경위에 대해 입을 열더군요. 자기 집 마당의 그물침대에서 느긋하게 닌텐도 게임을 하고 있었던 아담은 갑자기 나타나 절박한 목소리로 짖는 데이지를 보고 무척 의아했다고 합니다. 그물침대에서 일어나 데이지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으려는데 바지를 입으로 잡고 어딘가로 이끌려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고 하더군요. 데이지의 안내에 따라가 보니 그가 도착한 장소는 우리 회사였습니다.
데이지는 냉동 창고 쪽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짖어댔고 그때 창고에서 쾅쾅거리는 소리가 들려 가까이 가보니 열어달라는 제 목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데이지가 제 목숨을 살려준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CCTV를 확인하니 데이지가 냉동 창고 문을 열기 위해 입으로 바깥쪽 문고리를 물려고 애를 쓰는 장면이 찍혔더군요. 영특한 데이지는 문을 열기 위해서는 문고리를 잡아야 한다는 걸 알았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았던 모양인지 문을 여는 걸 포기하고 갑자기 화면 밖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15분 정도 지났을 때쯤 아담을 데리고 나타나더군요. 스스로 문을 못 여니까 사람을 부른 것이죠. 저는 이 영리한 진돗개에게 소름이 돋을 정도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도 아니고 동물이 어쩜 이렇게 영리할까요? 소식을 들은 와이프와 딸도 진돗개는 어쩜 이렇게 영리하냐고 입이 닳도록 칭찬하더군요. 저는 그런 일이 있은 후로 데이지에게 더 잘해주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강아지를 입양하자고 졸랐던 딸이 오히려 데이지에게 귀여운 질투를 하며 딸보다 강아지가 먼저인 것 같다 라고 말할 정도가 되었죠. 저의 목숨을 구해준 진돗개 데이지가 장수한 강아지가 되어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자신을 싫어했던 주인의 마음을 바꿔놓고 목숨까지 구해준 데이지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재밌고 감동적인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